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 새벽 세 시 오십사 분 기상 완료. 아침 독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사람에 대한 예의라는 책으로 사람, 조직, 사회에 관한 책이었습니다. 나와 타인, 정의와 기준에 대해 생각해보게 하는 책이었습니다. 퇴근 후에는 체육관 근처 카페에 갔습니다. 다음 날까지 마감을 쳐야 하는 일이 있어서 열심히 작업을 했죠. 결국 카페에서 일을 다 마무리하지 못해서 체육관까지 일거리를 들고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화요일 새벽 세 시 오십육 분 기상 완료. 어제 못다 읽은 책 뒷부분을 읽었습니다. 책을 다 읽고 블로그에 독서 기록도 했고요. 퇴근 후에는 저의 최애 선생님들을 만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수요일. 퇴근 후에는 학교 근처 빠지에서 웨이크보드 한 컷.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목요일 새벽 네 시 사십일 분 기상 완료. 이날은 오후 강의 피피티를 만들려고 평소보다 더 일찍 출근했습니다.
설명을 받고 아까 강사님께서 강의를 보호자분들께서는
바로 초등학교 취학 및 진학 설명회에 갔지요. 설명회에 오신 보호자님을 대상으로 상담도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일 금요일 새벽 다섯 시 십 분 기상 완료. 어젯밤에 먹고 그냥 담가둔 그릇들을 설거지했습니다. 이날은 특수교육 지도사님과 오후 시간을 보냈습니다. 학생 지원 관련 평가회를 가졌지요. 평가회를 마치고 불금을 보내고자 유별나 모임 선생님 댁에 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 토요일 새벽 다섯 시 사십삼 분 기상 완료. 토요일 아침에 헤어지기 전 아쉬운 마음과 함께 모닝커피 한 사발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일요일 새벽 네 시 이십일 분 기상 완료. 눈 뜨자마자 일주일 수업 기록 영상 편집을 했습니다. 아침밥으로 크로크무슈가 너무 먹고 싶어서 동네 카페에 가서 영상 편집을 했죠.
이거 진짜 이뻤는데 얘도.
오후에는 새 친구를 사귀는 자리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오빠와 함께 저녁을 시켜 먹으며 한 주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한 주도 즐겁게 신나게 행복하게 지내볼게요. 안녕.